죽을 준비하시고!
까불지 마, 까불지 말고.
전 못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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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나 거기 섰는데.
어, 벌써 왕이네? 후! 그러니까 이게 백 초인 만큼 빨라, 빨라.
음.
빠르, 빨리 깨, 그냥. 아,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아, 아깝다. 나 세 번째 건 아는데 두 번째 게 어려웠어. 첫 번째 거는 세 번. 아, 뭐야, 나 A 눌렀는데. 아빠, 아빠 나 죽었어? 오, 떨어졌음. 개꿀잼. <laughs> 나중에 떨어졌음, 개꿀잼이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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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빠, 아빠, 아빠 빨리! 없어, 안 돼!
너는 왜, 왜, 왜 뛰었어?
뭐야? 나, 나 저거 <laughs> 먹으려고. 저거 너 어차피 거리 안 돼가지고 내가 먹으려 했었거든.
목숨 하나 걸었네. 어찌 됐네, 목숨 하나 걸었네.
근데 웃긴 게 아기 공룡 왜 저기 안 들어오지? 너무한 거 아니야?
무서워서 그러다.
생사가 함께 해줘야죠. 적어도 나는 따라와줘야지. 나는 너 안 버렸는데. <laughs> 옆에 있는 사람만 버렸는데 지금. 가자. 오!
아, 멈추는 게 안 되네. 어?
뭐가?
멈추는 게 안 돼. 쭉 계속 밀려가.
뭐 루이지가?
루이지가 이게 점프력이 좀 되는데 멈추는 게 안 된다 그랬잖아.
음, 마, 음, 마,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아까 지금, 아까 처음에도
점, 아, 뭐, 급하게 갑자기 멈추는 건 그 좀, 좀 미끄러져.
음.
갑자기 좀 멈추면.
그, 그래, 그래서 지금 아까도 한 마리 좀, 지금 또 떨어진 거야. 그나마, 음, 그렇지.
이렇게, 봐봐.
안 서져.
그러니까 이게 좀 걸어야 되네, 루이지는. 어, 미안해. 내가. 아, 아, 아빠, 아빠. 오케이. 기다려봐. 여기, 여기 이름 있었지, 아빠. 대게. 그치? 먹어. 자, 먹을 준비. 자, 선수들. 준비하시고. 죽을 준비하시고.
까불지 마, 까불지 말고.
전 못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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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나 거기 섰는데.
와.
저래도 미끄러지네.
우리 세 번째야, 아빠. 빨리 끝난다. 이제 끝나네.
아니, 미끄러진다니까?
그러니까. 근데 버섯은 아닌, 버섯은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버섯도 그래.
아빠 해봐.
지금도,
버섯 해봐. 버섯 뛰어봐. 멈춰봐. 아니, 멈춰보라니까. 응? 그냥 아빠가 멈추는 걸 못하는 것 같은데?
봐, 느리잖아, 봐봐.
어디?
그치?
원래, 원래 마리오도 그래.
아니야. 얘- 얘가 그리고 점프력도 좋아.
아니, 당연하지. 얘, 얘가?
음, 음.
버섯이? 내가 좋지.
아니, 마리오보다 얘가 더 좋다니까? 마리오 버섯보다.
마리오보다 좋다고?
음.
그럼 써져 있었겠지.
아,
아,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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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여기가 거의, 여기 정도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잘 생각해봐. 아, 머리 밟지 말고. 저기 있네. 아빠, 어떻게 해, 저거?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저거? 혼자면, 오!
봤냐, 아빠 씨. <laughs>
아빠! 아빠 생색 부리지 마, 아빠. 아빠 몰랐잖아.
야, 임마. 아빠, 아빠 저렇게 뛰니까 일부러?
아빠! 기다려봐, 눌러. 저 어디 있는지 나 알아. 아빠 빨리! 여기야! 기다려봐. 여기 아래야. 여기, 여기 아래라니까? 여기? <laughs> 여기라니까 왜 괜히 가가지고 죽, 죽으려 해.
아, 밑에 그 뭐야. 벽, 벽돌이 계속 있는 줄 알았어.
밑에, 아, 그 이상한 맞으면 죽는 애?
음. 아, 그러니까 피자 누르면 그 동전 되잖아. 그 동전이 다시 벽돌로 바뀐, 바뀐데 그걸 보는데.
아빠, 어, 아빠 잡담 못하게, 못하겠는데 지금 십사 초야. 십 초야 지금. 가자. 백 초. 내 불꽃이 그냥 계속 써야겠구만. 퇴! 오, 튀었어. 아, 아빠 얘는 급한 강하잖아. 봐봐.
이거 되게, 되게 많이 뛰어.
이거 봐.
야,
아빠 구십구 초야. 아빠 계속 거기에서.
응?
어, 그냥 보스도 여러 명이 와서 얘들 죽이면 안 돼? 앙?
너 뭐 쏘는 거 있지 않아, 근데?
근데 공 때문에 못해. 어, 나 어디 있어?
음.
나 어디 있어? 어호이. 어호이. 어. <laughs> 아, 너무 쉽고? 앙, 너무 쉽고? 그렇게 벽에 붙어있으면 돼. 오! 앙, 너무 쉽고? 보스, 보스, 보스 핵쉽고.
저 보스는 뭐 답이.
보스, 보스가 해자지. 보스가 해자임. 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 죽었습니다.